중앙사고수습본부는 지난 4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어린이집 일시 폐쇄 및 휴원 기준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환자나 접촉자가 나온 어린이집은 14일 동안 일시 폐쇄하고 출입을 전면 금지하며 가족 중 접촉자가 발생하거나 지자체장의 판단에 따라선 14일 동안 휴원에 들어가게 됩니다. 폐쇄 사유와 기준은 재원 아동이나 종사자가 확진 판정을 받았을 땐 확진 판정일로부터 14일, 접촉자인 경우에는 최종 등원 근무일로부터 14일이며 일시 폐쇄 조치는 접촉자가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아야 해제됩니다. 또한 긴급 보육 수요 해소를 위해 당번 교사를 통해 긴급 보육을 하는 휴원 기준도 마련이 되었는데요. 휴원은 재원 아동이나 종사자와 함께 사는 가족이 접촉자일 때 최종 등원 근무일로부터 14일 동안 진행되며 휴원도 접촉자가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아야 해제됩니다.